사람들이 예전에는 엄마들 문신 한번 하면은 막 평생 가고 몇 년 동안 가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 네일 아트 받는 것처럼 요즘에는 일부러 되게 흐리게 자연스럽게 해놓고서 뭐 3개월에 한 번씩 받는다든지 뭐 6개월에 한 번씩 받는 이런 식으로 해요. 옛날처럼 막 문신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미용실 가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네일 아트 받는 거 그런 식으로 많이 변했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처음부터 만약에 어머니 제가 너무 이렇게 해버렸어 눈썹을. 그러면 이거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머니가 이런 디자인을 원한다고 해도 저는 이거보다 살짝 얇고 살짝 이런 식으로 해드려요. 그래야지 리터치 때 좀 수정이 가능하지 처음부터 너무 과하게 해버리면 수정이 불가능해요. 그때 그러셔가지고 이거 레이저를 지웠잖아요.
네네. 네.
차라리 과하면 방법이 없는데 모자라면 더 해드리면 되거든요. 근데 과하면은 레이저로 또 빼면 또 브라운으로 하신 것 같아요. 오늘도 브라운으로 할 거거든요. 근데 브라운 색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레드 컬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레드가 근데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레드 컬러가 가장 무거운 색이라서 점점점 흐려지면서 제일 마지막까지 남는 컬러가 레드예요. 근데 지금 레드만 왜 남으셨냐면 레이저를 했는데도 왜 남았냐면 레이저 그 불빛 자체가 빨간색이거든요. 걔네가 레드 색상을 못 읽어요. 그리고 화이트랑 레드 이런 걸 못 읽어요. 그래서 레드 색상만 계속 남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브라운을 해드려도 나중에 레드로 남을 수밖에 없어. 그렇지만 뭐 옛날처럼 막 너무 붉게 안 남고 최대한 레드를 조금, 오늘 사장님이랑 똑같이 해드릴 거예요. 콤보 눈썹으로 해서 뒤로 갈수록 진하게 하는 게 예쁘잖아요.
네.
앞에는 좀 자연스럽게 하면서 뒤로 갈수록 그게 예쁘죠?
네네. 네네네네. 네.
어, 낭만.
사장님 저 색깔 어떠세요, 어머니?
괜찮아요. 예.
저거보다 저 색깔로 해드릴까요? 아니면 저거보다 살짝 흐린 색으로 해드릴까요?
이거 보세요, 엄마네?
근데 저거랑 똑같이 해드린다고 해도 저렇게 똑같이 안 나와. 사람마다 피부가 달라서.
내가 엄마보다 피부가 더 하얄걸?
괜찮아요, 이 색깔. 그냥, 예, 저는.
어머니 좀 건조하시죠? 건조하진 않으세요?
아, 요즘에 조금 약간, 예, 예, 심하지는 않아요.
피부? 요즘에는 그렇게 심하게 그런 편 아니에요. 사장님도 피부 좋은 편이라서 사장님 되게 잘 나온다 그래요.
예,
어, 주변에서 엄청 물어봐.
진짜 잘 나오는 편이에요. 진짜 잘 나왔어. 오늘 이 색깔을 똑같이 해드려도 오늘 이제 이 베이스가 깔린 상태에서 한 번 더 하기 때문에 더 진해져요.
너무 물어봐.
괜찮아요?
어, 언니가 계속 더 진하게 하라고.
길이 조금만 더 늘려볼까요, 선생님?
네, 네.
그쵸? 길이 괜찮죠?
조금, 네, 꼬리 좀 더 빼주세요. 응.
더 빼도 괜찮을 것 같아. 눈썹이 관상이 어머니, 눈이 여기서 끝나잖아요.
예.
그러면 눈썹이 얘보다 좀 길게 빠져야지 관상학적으로 좋대요. 돈복이 지붕으로 이렇게 얘를 덮어야 돼, 이렇게.
아, 예, 예.
지붕처럼. 그래야지 돈복도 좋고 한다. 그래가지고 어머니도 이따가 좀 약간 길게 빼드릴 거예요. 너무 길게는 안.
네.
12년, 13년 됐는데.
너 이거 엄마가 해주고 거기가 본 거니까.
쌍꺼풀?
저쪽 베드에 앉아 계셔도 돼요.
아, 고등학생.
아, 네. 잠시만 나갔다
<laughs>
그러면은,
있을게요.
네네네.
2003년도, 2004년도.
아, 그쯤 지웠을 거예요.
그때 딱 한 번 했는데 이제 빠진 거예요?
네.
레이저? 아, 그래도 다행이다.
한번. 음.
안 빠지면 막 30번까지 하신 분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얼마나 그런데.
문신 지운 거 진짜 힘들대.
얘 쌍꺼풀 해준 뒤가 됐거든요.
아, 그랬어?
어,
몰랐어? 나 고2 때 했으니까 지금 그러면 20년, 거의 20년 돼가는 거야.
오늘 차 안 막혔어요, 오는데?
아, 엄마 집에서 어제 내려왔다 엄마랑 같이 올라온 건데 하나도 안 막혔어요.
아, 다행이다.
네, 차 막힐 줄 알고.
다행이다. 그니까 저도 막힐 줄 알고.
네. 그래서 김포 원래 가서 애기랑 놓고 엄마랑 둘이 지하철 타고 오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애매해질 것 같았는데 이제 같이 가자 가지고 했는데 차 안 막혔어요.
음. <laughs> 근데 민수가 없어서 오늘 되게 조용하다. 애기가 두 명이 있는데 오늘.
아파가지고
근데 얼굴 너무 조그매졌어.
네.
그때보다.
너무 오래 아팠어요.
어.
한 달 아팠어. 전자은행에서.
귤 드세요. 귤.
네네.
이제 어머니 2차 마취할 거예요.
네. 또, 마취 또 해요?
2차, 응. 안 아프게 해야지.
그래서 안 아파.
응. 이거 2차 마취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피부에 미세하게 스크래치를 한 번 더 내서 피부 안쪽에 이제 마취를 한 번 더 시켜줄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색소도 잘 들어가고 좀 덜 아프죠? 2차만 했을 때보다.
아, 이쁘다.
왜 이렇게 하얘?
쟤 노래도 잘 불러.
미국 사람이야.
부담스러워. 너무 하얘.
우와, 진짜 이뻐. 바비 인형 같다.
아, 징그러워. 창백해.
쟤 노래 진짜 외국,
와, 할아버지 한국전에 천천히 잘해.
어머. 쟤는 말도 엄청 잘하잖아요.
아, 오늘 날씨 좋아가지고
다, 아, 뭐, 네, 장가 다 사이에 놓은.
따뜻하죠? 차단.
반